안녕하세요. 장보승입니다. 듣기만 해도 설레는 이 소리, 바로 비행기 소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비행기가 환경 오염을 유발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와 관련해 항공업계 종사하고 있는 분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인천에 살고 있고 항공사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비행기가 환경 오염을 유발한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항공 분야는 기본적으로 화석연료 산업인데요. 전 세계에서 매일 석유 오백만 배럴이 항공연료로 소모된다고 합니다.
네, 매일 석유 오백만 배럴이면 굉장히 많은 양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계속 연료를 소모하다 보면은 항공업계의 탄소량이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
네, 제가 항공업계 탄소량에 대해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 쿠키뉴스에 따르면 유엔 기후변화협약은 전 세계의 항공수송량이 이천팔 년부터 연평균 오 점 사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냥 여행 간다고 좋아할 수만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를 위해서 정부나 항공업계는 환경과 관련해 대안을 좀 생각해 놓은 게 있을까요?
앞으로 이십 년간 항공 분야 탄소 배출량은 지금보다 세 배 이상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에 항공업계도 다양한 탄소 감축 수단을 도입하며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우선 전 세계 주요 항공사들이 이천오십 년까지 업계의 탄소 배출량을 영으로 만드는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로 합의했고요. 또 항공업계에서는 대체 에너지를 대안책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네, 대체 에너지요. 그럼 뭐 전기차나 수소차처럼 비행기도 대체 에너지가 가능하다는 건가요?
네, 한 항공사는 탄소 배출을 줄이는 지속 가능한 항공유 사용을 위한 협약을 체결하기도 했고요.
네.
또 친환경 항공기를 운영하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음.
하이브리드 방식의 여객기가 대안으로 제시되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수소를 기반으로 한 연료 전지 항공기 개발도 한창입니다.
네, 생각보다 비행기 대체 에너지가 많이 연구되고 있는 것 같네요. 요즘 친환경 고효율이라는 단어와 탄소 절감이 중요한 시점인데요. 정말 이천오십 년까지 항공업계 탄소 중립이 꼭 실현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기 비행기, 수소 비행기 등 많은 대체 에너지에 대해서 들어봤는데요. 아직까지 코로나십구로 생존을 다투는 항공사들도 있지만 정부와 항공사 등이 머리를 맞대고 탄소 중립에 대해 적극적으로 나서서 논의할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